안녕. 안녕, 안녕. 어. <laughs> 잠깐. 얘 저번에 그 방송할 때 누워있던 그 개 아니야? 얘 왜 혼자 있냐? 아니, 야, 열, 이, 저기 하네. 어, 여유롭네. 어, 아니, 이 강아지 저번에 그 샌디네 집 가는 길에 거기 누워, 어, 잔디밭에 있던 애 맞죠? <laughs> 존나 부럽다, 씨. 제 팔자가 상팔자예요. 오늘 교회 룩이요? 어, 약간 그, 예, 목사 룩입니다. 개, 개도 진짜 많고, 어, 저런 개새끼들이 이제 길거리에다가 똥을 싸지르고 다니는 거지. 뒷이야기인데, 샌디 이제 어머님이랑 나랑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빈센조 생일잔치 이제 준비하는 거 내가 어머니 도와드렸단 말이야. 어머니 또 혼자서 하면 힘드니까 도와드렸는데, 집에 돌아가는 길에 이제 어머니도 옷을 갈아입으셔야 돼서 돌아가는 길에 어머니가 개똥을 밟았네? <laughs> 이제 그거를 몰라셨던 거야. 딱 집에 들어갔는데 할머니네 집에서 이제 옷 갈아입으려고 막 그러고 있는데 <laughs> 복도에 개똥이 무슨 뭐 헨젤과 그레텔 마냥 개똥 자국이 탁탁탁탁. 할머니 엄청 열받아가지고 야 이거 누구야? 나한테 막 가리키면서 야 네가 그랬지 <laughs> 이러길래 나 아니라고 나 막 신발 보여주면서 저 아니에요, 저 개똥 없잖아요 이러니까 그러면은 전현이구만 뭐 이러면서 이제 난리였습니다. 냄새 겁나 심하고. 아니 할머니의 빙의돼서 얘기하는 거지. 할머니가 전현이라 그랬거든. 그리고 나 그 저기 가가지고 내가 아버지 물 따라드리고 또 저기 콜라 따라드리고 하고 막 내가 친절하게 이렇게 했더니 아버지가 그래 너는 오늘부터 라골리아다 하면서 아버지의 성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라골리아 저기 형제들 사진 찍는데 나 불러가지고 같이 찍었어. <laughs> 너 오늘부터 라골리아잖아, 일로와. 너 라골리아야, 일로와 일로와 그러면서 어, 예. 동구등 찬이 라골리아가 됐습니다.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낮에도 진짜 멋있는데, 근데 이탈리아의 매력은 또 그 할로겐 등에 비치는 노란 색깔 등에 비치는 또 대리석의 매력이랄까? 내부, 내부에서 이게 뭐냐면 들어갈 때는 서야 되는데, 이제 그 식당이나 예를 들면 그 마, 마트 같은 데 이제 그 이런 샵 같은 데 있잖아요. 옷 팔고 뭐 이런 뭐 팔고 이런 데는 마스크를 쓰고 들어가야 돼요. 근데 들어가서 이제 식당에서 뭐를 먹는다던가 취식, 취식을 한다던가 커피숍 이런 데에서는 큐알을 찍어야 돼. 큐알을 찍고 들어가서 거기서 마스크를 벗는 거예요. 일단 이탈리아 혹시나 여행 가시는, 여행을 기획 중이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좀 말씀드리면, 일단은 이탈리아에서 그린 패스를 주긴 해요. 인터넷으로 신청하면은 이탈리아 정부 그 보건 정부에다가 인터넷으로 신청하면은 그린 패스를 주긴 하는데, 그거를 신청해 놓으면 한 달 있다 와. 그리고 이게 그 신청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 메일도 보내주지 않아요.
<laughs> 뭐 지금 어떻게 되는 상황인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스위스에다가 이제 신청했습니다. 어, 스위스에다가 신청했는데 바로 신청 딱 하자마자 그 당일날 한 오 분 있다가 메일이 날라와. 너 이거 신청이 됐고 서류 검토 중이니까 삼 일에서 오 일 정도를 기다려라, 이런 식으로 오더라고. 그리고 정확하게 딱 월요일, 제가 금요일날 이제 올렸는데 신청을 했는데 월요일날 연락이 왔어요. 어, 너 그린 패스 통과됐다고 그린 패스 그냥 줬어. <laughs> 근데 저는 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될지 제가 확답을 못 드리는데, 저는 비행기표 하나도 안 넣고 그냥 호텔 제일 싸구려 있죠. 호텔 그냥 제일 싸구려 하나 예약을 해가지고 예약 그 확정된 거 그냥 그것만 하나 올려놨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 스위스 그린 패스 주더라고. 그래서 그거 가지고 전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걸로 이제 그 스위스 저 어플리케이션이 또 있는데 거기다가 집어넣으면은 이탈리아에서도 됩니다. 한시네. 밥 먹어야겠네. 야, 이거 뭐야? 아니, 아, 이, 이 누가 여기 와가지고 이거 야외에서 세탁을 하나? 어? 이거, 야, 아니, 이거 너무, 여기 세탁소가 뻥 뚫려 있는 거 아니야? 먼지 다 들어가겠네. 교회. <laughs> 예, 교회. 이런 것도 가면은 한 번씩 보여드려야지. 아, 순댓국밥 진짜 먹고 싶다. 어, 인원수 없이.
이 정도면 혜민스님도 개종 맞겠누. 크크크크크.
일단은, 예, 벌써 한 시간을 또 걸어 다녔네. <laughs> 아니, 이거 씨발 나는 기본적으로 한 세 시간씩 걸어 다니는 것 같아. 방송만 켰다 하면. 근데 여기가 그 유럽에서 세 번째로 큰 오페라 하우스 테아트로 마시모입니다. 테아트로 마시모. 여러분들 시칠리아 오시면은 테아트로 마시모 그 옆에 있는 그 리스토란테 피체리아라고 있는데 여기 이탈리아 음식 진짜 맛있습니다. 가가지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나 이거 혼자 왔는데 이거 괜찮나? Io sono venuto da solo, posso sedere lì? Certo. Grazie. 이탈리아 오시면은 하우스 와인을 드셔보세요. 하우스 와인. 이거 드셔보시면 맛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잔에 따라줘요. 이 잔은 아니고 뭐라 그러지? 어, 이런 병에다가 이제 따라주는데, 이런 거 이제 그, 어, 반잔만 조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부끄럽지 않지. 어, 아니, 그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는 게 앉아, 앉아가지고 혼잣말 막 하니까. <laughs>
당당해지십시오.
또 약간 그런 느낌 나지. 위대한 개츠비 느낌. 시칠리아가 빵이 진짜 맛있어. 이게 그 다른, 다른 지역이랑 조금 특색이 다른데, 시칠리아는 빵이 되게 부들부들해. 근데 로마나 피렌체는 빵이 엄청 딱딱하단 말이야. 이거 잘못 먹으면 입천장 다 찢어져요. Real.
Grazie mille.
와우. 이거지. 예쁘. 여기 여러분들 꼭 오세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원래 그 라자냐는 아, 포크와 나이프로 먹는 겁니다.
손제스처 이으리은 게이강노.
<laughs> 저기 그 이탈리아 중딩들 세 명 앉아있는데 나 계속 보고 있었어. <laughs> 이러고 나 보고 있었어. 막 이러고 있어. <clears throat> 막 일을 해야 되니까. 음.
이탈리 중딩, 뭐야 저 병신은? 키키키읒 야 여기 쳐다본다 왜.
<laughs> 여러분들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음식 다 먹었으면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요. 그냥 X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 그럼 난 이건 끝났다는 뜻이에요. Sì, sì, sì. Posso chiedere un caffè? Sì, posso avere. Grazie. 봐봐, 와가지고 바로 가져가셨잖아요. Tutto bene, buonissimo, grazie. 아, 뭐, 뭐, 아, 이미 다 먹었습니다. 아, 이미 다 먹었고요. 라자냐 먹었습니다. 우리 제 방을 남겨놓을 테니까 꼭 재밌게 봐주시면은. 근데 일단은 그, 어, 제 방으로 다시 보시기 전에 구토봉투 같은 거 좀 준비해 놓으시고, 그 비행기 타면에 있는 그 구토봉투 있죠? 그런 구토봉투 준비해 놓으시고 보시면은 아주 편안하게 방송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배, 배 짰어. 아니, 야, 위에서 찍어서 그렇지 두께가 이랬어요. <laughs> 그러면 뭐 또 걸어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Grazie, grazie. 어, 야, 취한다. 아씨. 아, 좋구만. 가는 세월에.
아니, 공중 화장실 없어, 씨발.
오줌 싸게 가는.
아, 안 돼, 안 돼.
맞아. 코트? 코트? 코톤? 코톤. 어, 코트 하죠. 코, 코트? 아니, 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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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드 하죠. 그냥 씨.